안녕하세요. 마카오의 김 교수입니다. 오늘 아침에 국회 청와대에서 이런 얘기를 했죠. 그죠? 공공기관 이전 본격 추진, 뭐 산업은행 지방 이전 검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제가 오늘 작두를 한번 타보겠습니다. 예, 향후 이게 어떻게 진행될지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요게 이제 어느 정도 되고 나면 그 청와대는 국민 여론조사를 할 겁니다. 여론조사를 해서 뭐라고 할 거냐 하면 수도 이전 과연 타당한가를 가지고 쇼를 할 거예요. 이게 왜 쇼인지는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릴게요. 쇼를 하고, 그리고 이제 틀림없이 국회나 청와대 이전에 관한 얘기가 나올 텐데, 그거는 향후 검토 대상이고 차차 옮기려고 한다라는 식의 답변을 할 겁니다. 설령 그게 이전에 포함이 된다고 하더라도 베네핏이 추가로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예, 국회랑 청와대는 절대로 옮기지 않을 겁니다. 예, 옮기지 않는다는 게 아예 계획에 빠져 있거나 후반부에 그런 식으로 이제 다른 거 옮기고 나서 옮기는 방향을 검토하는 식으로 될 거예요. 제가 한번 이렇게 작두를 타봤습니다. 이게 되게 재밌는 게 야당 입장에선 이게 전세를 뒤집을 수 있는 아주 절호의 기회입니다. 혹시 이 동영상을 보시고 미통당에 아시는 분이 계시면 꼭 제 얘기를 전달해 주시기 바랍니다. 뭐 야당 입장에서는 그렇고 여당 입장에서는 그 당신들의 정당성을 혹은 진정성을 증명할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야당이라면 이걸 어떻게 전세를 뒤집을 수 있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수도 이전 자체를 반대하지 마십시오. 예, 수도 이전 자체는 국민 모두가 원한다고 거의 대부분의 국민 모두가 제3자적 입장에서는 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반대를 하지 마시고 그 여론조사를 하세요. 예, 여론조사를 하시는데 질문을 잘 하셔야 돼요. 질문을 수도 이전을 찬성하는가가 아니라 국회, 청와대의 이전을 찬성하는가. 예, 그리고 그에 관련된 법안을 내십시오. 예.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습니까? 예, 수도 이전 자체를 반대하지 마세요. 예, 그러면 엄청난 그 반대에 부딪힐 겁니다. 하지만 국회, 그 다음에 청와대의 이전, 우선 이전, 네, 우선 이전을 가지고 얘기를 하시면 여론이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말씀드렸듯이 법안을 내세요. 수도 이전 전체에 관한 법안이 아니고 국회 청와대 이전에 관한 법안을 내십시오. 예. 그리고 그 법안에는 수도 이전에 우선하여 청와대와 국회를 이전한다는 거 하나, 그리고 단순히 국회나 청와대를 옮기는 게 아니라 거기에 관련된 업을 하는 사람들, 그러면 이제 대통령이랑 국회의원 다 포함되죠. 들의 거주지, 실거주지가 해당 도시로 옮겨야 된다. 네. 그거 하나. 그 다음에 그렇게 옮길 때 실질적인 베네핏은 없다. 예, 뭐 돈을 더 준다든가, 뭐 특별 상여를 더 준다든가, 이게 옵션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있을 사람 있고 갈 사람 가고 이게 아니라 무조건 다 실거주지를 그 국회와 청와대가 있는 곳으로 옮긴다라는 법안을 내십시오. 이게 지금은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법안을 내고, 예, 수도 이전하실 때 청와대랑 국회를 먼저 옮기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전세가 완전히 역전되실 거예요. 왜? 저기 사람들 그렇게 못할 거거든요. 예. 여당하고 청와대가 진정성이 있다면 당연히 동의를 하겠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 두 동네가 진정성이 없다고 보기 때문에 절대 그걸 못할 거라고 봐요. 예. 그러니까 그렇게 법안을 내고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은 국민들의 엄청난 지지를 얻으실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거를 잘 하시면 이번에 정권 바꿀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말이죠. 야당이 절대 그렇게 안 할 거예요. 예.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그 국회의원, 야당, 여당을 떠나서 모든 국회의원들과 청와대는 당신의 복지에는 관심이 없어요. 국민들의 복지에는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자기네들 욕심에만 관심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절대 제가 말한 방식의 그런 전략은 사용하지 않을 거고, 그 같은 이유로 청와대와 국회를 옮기지 않을 겁니다. 예. 한번 보십시오. 예. 한번 보시면 제 얘기가 맞을 거예요. 이 동영상은 지금은 인기가 없겠지만 그때 됐을 때, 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